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일부자의 카엘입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화장품, 샴푸, 비누 속에 숨겨진 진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바로 경피독입니다. 많은 분들이 독이라고 하면 먹는 음식이나 공기 중의 오염물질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피부를 통해 들어오는 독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는 흔히 피부를 우리 몸을 보호하는 단단한 장벽이라고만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과학적인 진실은 다릅니다. 피부는 장벽인 동시에 외부 물질이 쉽게 통과할 수 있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 피부가 어떻게 화학 물질을 흡수하는지, 그리고 그것이 왜 우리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는지 심층적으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여러분들께 불편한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습니다. 우리는 왜 매일 우리 몸에 독을 바르고 살고 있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서 여러분들이 하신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세수를 하고, 머리를 감고, 로션을 바르고, 화장을 하고, 향수를 뿌리셨을 겁니다. 우리가 관리라고 믿었던 이 행위들은 사실은 우리 몸에 독소를 주입하는 과정이었다면 어떨까요? 오늘 아침 여러분이 바르고 나온 것이 정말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것이었는지, 아니면 나도 모르게 바른 독이었는지 오늘 강의가 끝날 때쯤이면 명확해지실 겁니다. 피부의 정체에 대해 다시 생각해 봅시다. 피부가 흡수기관이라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무엇일까요? 바로 병원에서 처방받는 의료용 패치입니다. 우리는 금연을 위해 니코틴 패치를 붙이고 호르몬 조절을 위해 패치를 사용하며 통증 완화나 피임을 위해서도 패치를 붙입니다. 약을 먹지 않고 피부에 붙이기만 해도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의학계가 오래전부터 피부를 통한 흡수력을 알고 활용해왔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의료용 패치는 의도적으로 성분을 흡수시키지만 우리가 매일 쓰는 일상 제품들은 무의식적으로 화학물질을 흡수시킵니다. 이 차이가 바로 경피독의 시작입니다. 단 한 번의 사용이 문제가 아니고 매일매일 반복되는 축적이 무서운 겁니다. 그러면 왜 먹는 독보다 바르는 독이 더 위험할까요? 그것은 우리 몸의 해독 시스템 때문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통해 독소를 먹으면 위에서 일 차적으로 걸러지고 그 다음 우리 몸의 거대한 화학 공장인 간에서 강력한 해독 과정을 거칩니다. 덕분에 위험 물질의 대부분이 체외로 배출되죠. 하지만 피부로 흡수되는 독소는 다릅니다. 피부를 통과한 화학 물질은 간의 일 차 해독 과정을 완벽하게 우회합니다. 해독되지 않은 독소가 피부 속 모세혈관을 타고 직접 혈액으로 침투해 전신으로 퍼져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몸은 이런 낯선 합성 화학 물질을 만나면 당황합니다. 이게 뭔지는 모르는데 일단 저장해두자 라고 반응하며 지방조직, 뇌, 호르몬 기관, 세포막 등에 차곡차곡 쌓아두게 됩니다.
피부 구조를 조금 더 과학적으로 들여다볼까요? 피부는 크게 표피, 진피, 피하 조직의 삼 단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표피는 가장 바깥층으로 우리 몸의 최전선 방어막입니다. 그리고 진피, 표피 아래에 있으며 혈관과 신경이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그 밑에는 가장 깊은 곳으로 지방 조직으로 이루어져 독소가 축적되기 딱 좋은 장소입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것은 바깥쪽 각질층입니다. 이 구조를 벽돌과 시멘트 구조라고 부릅니다. 각질 세포는 벽돌이고 그 사이를 채우는 지질, 다른 말로 지방은 시멘트 역할을 합니다. 이 구조의 특징은 물은 막고 기름은 들인다는 것입니다. 즉 지용성 물질은 이 시멘트층을 녹이며 아주 쉽게 통과합니다. 각질층의 두께는 고작 영 점 영이 밀리미터, 종이 한 장보다 얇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경피독이란 피부를 통해 반복적으로 체내에 축적되는 독성 물질의 총합을 말합니다. 겨우 이만큼 바르는 건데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시나요? 경피독에서 중요한 건 한 번의 양이 아닙니다. 바로 반복입니다. 하루 한두 번 사용하는 샴푸와 로션이 십 년, 이십 년 쌓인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피부로 흡수된 독소는 혈액과 림프를 타고 흘러가 결국 우리 몸의 지방 조직에 둥지를 틉니다. 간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배출되지 않고 쌓이기만 하는 것입니다. 독성은 단순히 용량의 문제가 아니라 축적의 문제입니다. 매일 조금씩 사용하는 양이 수십 년이 되면 엄청난 누적 효과를 일으킵니다. 배출 속도보다 유입 속도가 빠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주요 독성 물질들입니다. 프탈레이트, 향을 오래가게 하는 고정제로 쓰이며 호르몬을 교란합니다. 파라벤, 방부제이며 알레르기와 내분비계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트리클로산, 항균제에 쓰이며 면역계에 영향을 줍니다. 합성 머스크, 향료로 쓰이며 뇌와 호르몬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들의 공통점은 지용성이고 호르몬을 교란하며 체내에서 잘 나가지 않고 축적된다는 점입니다. 이 화학 물질들이 우리 몸 안에서 구체적으로 어떤 짓을 할까요? 이들은 내분비계 교란 물질을, 즉 가짜 호르몬처럼 행동합니다. 우리 몸의 세포에는 특정 호르몬만 결합하는 수용체라는 열쇠 구멍이 있습니다. 그런데 화학 물질은 정상 호르몬과 구조가 매우 유사해서 이 열쇠 구멍에 쏙 들어가 버립니다. 가짜 호르몬이 가짜 신호를 보내니 몸은 대혼란에 빠집니다. 그 결과로 나타나는 것들이 생리불순, 갑상선 기능 저하, 불임, 조기 사춘기 또는 성조숙증입니다. 우리가 매일 쓰는 향수와 샴푸가 아이들의 성장을 방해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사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요즘 현대인들은 늘 피곤하고 몸 여기저기가 아픕니다. 바로 만성염증 때문입니다. 원래 염증은 몸을 회복시키려는 반응이지만 독소가 끊임없이 피부를 통해 들어오면 면역계는 쉴 틈이 없습니다. 독소가 들어오면 면역계가 반응하고 사이토카인이라는 물질이 나오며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독소가 배출되지 않고 계속 축적되어 있으니 면역계는 전쟁 상태를 멈추지 못합니다. 이 과정에서 세포의 에너지 공장인 미토콘드리아가 스트레스를 받아 세포 재생 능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것이 현대병의 근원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천연이면 무조건 안전할까요? 핵심은 대사 가능성에 있습니다. 천연 에센셜 오일은 식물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만든 자연적인 유기 분자 물질입니다. 탄소, 수소, 산소로 이루어져 우리 몸의 효소 시스템에 익숙하게 인식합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을 통해 흡수되더라도 간에서 효소에 의해 대사되어 몇 시간 내에 배출됩니다. 반면에 합성화학 물질은 자연계에 존재하지 않는 인공적인 구조입니다. 우리 몸은 이를 어떻게 처리해야 할지 모릅니다. 해독에 실패하고 결국 지방 조직과 뇌의 장기에 축적됩니다. 결국 몸이 처리할 줄 아는 성분인가를 따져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향의 무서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향은 코를 통해 가장 빠르게 뇌에 도달하는 자극입니다. 후각 신호는 감정과 기억, 호르몬을 조절하는 변연계로 직접 전달됩니다. 합성향료는 신호는 강하지만 정보가 없습니다. 뇌를 강하게 자극해 중독을 유도하고 회복보다는 자극에 치중합니다. 천연 에센셜 오일은 단순한 냄새가 아니라 식물의 생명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변연계에 적절한 자극과 정보를 제공하고 필요한 정보를 전달한 뒤 체내에 적정량만 남거나 배출되어 균형을 잡습니다. 우리가 어떤 향을 선택하느냐가 우리 뇌와 감정 상태까지 결정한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피부라는 통로를 통해 우리 몸에 소리 없이 쌓이는 경피독의 실체를 함께 살펴봤습니다. 우리는 그동안 깨끗해지기 위해 세수를 하고 더 아름다워지기 위해 화장품을 바르며 기분 전환을 위해 향수를 뿌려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건강과 미용이라고 믿었던 그 행동들이 사실은 간의 해독 과정을 거치지 않는 독소를 우리 몸의 가장 깊숙한 곳, 지방 조직과 뇌, 그리고 호르몬 기관에 차곡차곡 쌓아두는 과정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독성은 단순히 한 번에 얼마나 많이 쓰냐 문제가 아닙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반복해서 쌓아왔느냐의 문제입니다. 종이 한 장보다 얇은 영 점 영이 밀리미터의 각질층은 우리가 무심코 바른 합성화학 물질들에게 너무나 쉽게 길을 내어줍니다. 그렇게 침투한 가짜 호르몬들은 우리 몸의 신호체계를 뒤흔들며 만성염증이라는 꺼지지 않는 불꽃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 이제는 질문을 바꾸어야 할 때입니다. 이 제품이 얼마나 향기로운가가 아니라 내 몸이 이 성분을 처리할 수 있는가를 물어봐야 합니다. 자연에서 온 에센셜 오일처럼 우리 몸이 기쁘게 받아들이고 대사하여 내보낼 수 있는 아는 분자를 선택하십시오. 오늘 영상이 끝나고 여러분의 화장대와 욕실에 놓인 제품들을 가만히 들여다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걸 내 소중한 아이에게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매일 발라도 정말 괜찮을까? 오늘 여러분이 내린 작은 선택 하나가 십 년 뒤, 이십 년 뒤 여러분의 몸을 다시 설계하는 기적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선택은 이제 여러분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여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일부자의 카엘이었습니다.